안녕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정국이가 양도 와가지고 구름칼로 한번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구름칼을 1,000원에 샀거든요. 근데 되게 좋아요. 헉, 정국이다. 저는 화연국이 원해가지고 화연 파트2 정국이 구매를 했어요. 엄청 싸게 했거든요. 한 0.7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배송비 포함해서. 포장을 조금 되게 열심히 해주셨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 비피춤 하자가 약간 있었는데 이미 그거는 들은 내용이라 별로 크게 신경은 안 썼거든요. 근데 네, 저 이렇게 비피춤 화자만 이렇게 있고 근데 뒤에 약간 찍힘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별로 티가 안 나서 바로 슬리브에 넣어놨습니다. 쿨북에 넣어놨어요. 그래도 예쁘니까 괜찮아. 안녕 여러분, 다시 반가워요. 지금 온 거는 봄날 정국이고요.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로 그 녀석 구름칼을 가지고 와서 바로 뜯어볼게요. 이렇게 정국이가 예쁘게 포장되어 왔고 비공구시랑 뭐랑 뭐 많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 뜯니? 과거의 나에게 한 말씀. 자, 이렇게 봄날 정국이가 점차 모습을 드러내는 중이에요. 너무 예쁘죠? 판매자분이 탑로더에 넣어주시고 또 비공구도 덤도 몇 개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. 심지어 배송도 빨리 해주셨단 말이에요. 거의 입금하고 하루 뒤에 바로 배송을 하셨다고 연락이 와서, 근데 중간에 보이는 저 헤어 왜 이렇게 킹받을까요? 제가 봄날 정국이를 배송비 포함해서 한 0.9에 엄청 엄청 싸게 구매를 했거든요. 시세보다 싸게. 근데 이렇게 비공구까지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 자, 이렇게 정국이가 탑로더에 잘, 잘 담겨져 있는데 한번 하자는 없는지 확인해 봅시다. 하자는 뭐 딱히 눈에 띌 만한 하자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니, 애초에 하자가 그냥 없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자 없는 정국이를 싸게 판매해 주시다니. 지금 이 친구는 쿨북에 잘 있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다시 저예요. 오늘 온 친구는 페르소나 정국인데 이거를 제가 엄청 싸게 구매했거든요. 1.0 거의 안 돼서 구매했던 걸로 기억해요. 포장이 무슨 엄청 꼼꼼하게 잘 해주시고 하자 하나도 안 나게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와, 진짜 정국이 너무 예쁘죠? 제가 페르소나 정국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좋은 가격에 예쁜 정국이 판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페르소나는 무광이라서 하자는 없었어요. 무광이어도 티가 나는 하자는 되게 확 보이는데 여기는 아예 하자가 없고 굉장히 좋은 가격에 구매해서 만족합니다.